안녕하세요. 저는 울산광역시 대표 캐릭터 해울이에요. 울산의 대표적인 상징물 세 가지를 알아볼게요. 장미, 대나무, 백로가 있습니다. 울산 도심 곳곳에 전국 최대 규모인 백이십만 본의 장미가 심어져 있어요. 울산 대공원에서는 매년 장미축제를 통해 이백육십삼 종, 오만 오천 번의 장미정원과 시민과 함께하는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되는데요. 장미를 통해 열정적인 울산 시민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도심 생태하천, 태화강에는 십리대숲이 있어요. 십만 제곱미터 육십삼 종의 대나무로 펼쳐진 십리대밭에서는 매년 건강걷기 대회가 열리고요. 여름에는 납량 특집을 통해 울산 시민들에게 생활의 활력소가 됩니다. 울산은 우리나라 최대 백로 서식지이자 국내에서 유일한 도시 내 번식처로서의 가치가 크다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도심에서 펼쳐지는 백로의 군무는 장관입니다. 백로 일곱 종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유일한 곳이기도 하죠. 새로운 도시 자연 상징물로 울산이 새로운 꿈을 꿉니다. 새로운 미래를 엽니다.